성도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네. <clears throat> 아침에 일찍이 기도해 주시고 피아노 쳐주시고 찬미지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가끔 아침에 찬미지도를 하지만 이게 때로는 꽤나 부담스러운 그러한 시간이라는 것을 제가 좀 느끼면서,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일이기 때문에 열심을 품고 준비를 하고 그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제목은 믿음이란 어떠한 것인가 라고 하는 말씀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clears throat> 제 기억 속에 하나님을 믿게 된 그 시간이 아마 6 아니면 7살 정도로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횟수로 따지면 적어도 한 60년 정도의 생활을 믿음이라고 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그런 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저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제 믿음이란 어떠한 것인가에 대한 나름대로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2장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5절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많은 사람들은 어떤 종교적이든지 어떤 종교든지 다 믿으면 그 믿음 때문이란 것 때문에 막연하게 무엇인가 도움을 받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누구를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사람과 영원히 함께 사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와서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이 거하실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지금도 죄로 병든 인간의 마음에 믿음으로 예수님을 모시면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는데, 이 새로운 창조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바로 그 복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건강과 신앙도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치유의 사역은 환자가 창조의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때 몸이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보여주는 실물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의 믿음의 접촉이 일어날 때 몸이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그분과의 믿음의 접촉이 일어날 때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믿음이란 무엇인가? <clears throat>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우리 구주, 즉 예수님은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죄의 치료제인 그의 공로를 붙잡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사유하심을 약속할 만한 질을 다루어 보시는 조건입니다. 그것은 믿음 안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어떤 공덕이 있어서가 아니라 죄의 치유제로 마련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음이 붙잡을 수 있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죄인은 오직 범죄한 세상의 죄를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대속을 믿음으로써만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써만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은 예수님이 자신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순종은 아버지를 신뢰하고 자신을 비우신 결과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예수님이 스스로 하신 일이 아니라 그분 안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버지의 의로우심과 참되심과 거룩하심을 증거하는 것, 이것이 곧 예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교회로 나오기 전에 생전 처음으로 집사람에게 내가 오늘 아침 시간인데 당신이 좀 기도를 해줘야 되겠다 라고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제 믿음 생활이 족히 잡아 60년이란 세월을 믿음이라고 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그 범위 내에서 살아왔을 때 오늘 아침 제가 이 믿음이라고 하는 이 제목을 가지고 준비를 하면서 나는 과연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그 많은 세월 속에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내가 얼마나 믿음 있는 삶을 살아왔는가 라는 생각을 할 때에 기도가 필요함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집사람이 제게 기도를 하면서 준비된 말씀 잘 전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예수님이 스스로 하신 일이 아니라 그분 안에서 아버지가 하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버지의 의로우심과 참되심과 거룩하심을 증거하는 것, 이것이 곧 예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야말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며, 신앙이란 믿는 것뿐 아니라 신뢰하는 것도 포함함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뢰하는 것이란 어떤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아신다고 믿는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좀 적어 보았습니다. 신뢰하는 것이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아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자신의 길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택하게 됩니다. 즉, 우리의 무지 대신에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의 약한 것 대신에 하나님의 힘을, 우리의 죄된 것 대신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진실되게, 성실하게, 순결하게 인생의 성공의 비결을 소유하는 것이 곧 믿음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우리 구원의 근거가 아니라 큰 축복입니다. 곧 그것은 보는 눈이요, 듣는 귀이며, 달리는 발이요, 붙잡는 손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수단이지 우리의 목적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하기를 바라시는 바를 행할 때 우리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그분께 드리고 그분을 사랑할 때 우리는 믿음을 나타내게 됩니다. 고린도서 13장 5절에는 사도 바울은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성경의 구원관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이야기하듯이 믿기만 하면 구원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분명한 구원의 길이 제시되었고 구원 얻는 방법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처음 어렸을 때 교회 나갈 때는 어떤 진정한 회개의 경험이 없이, 어떤 그런 체험이 없이도 교회를 잘 나갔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처음 믿을 때에는 진정한 회개의 체험이 없어도 의롭게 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과정이 자연스럽게 성령의 거듭남의 체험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죠. 즉, 우리의 생활을 통하여 죄의 습성들이 살아나게 되어 육에 속한 생활이 신앙생활과 뒤섞이게 되어서 오랜 세월이 흐르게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60년의 그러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세상의 일, 이런 것들이 참 이 뒤죽박죽이 되어서 때로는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내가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끔 하게 됩니다. 그러한 오랜 세월 속에서 죄의 특성들이 살아있어 때로는 이웃과의 불화, 때로는 원수를 맺는 것, 때로는 자기 사랑, 때로는 돈 사랑, 때로는 교만해지고 자고해지고 허영심에 불탈 때도 있고 자랑과 멸시 등 거룩하지 못했던 옛사람의 삶들을 하나님의 성령의 깨우치심을 통하여 진정으로 회개하고 생애의 개혁이 일어날 때부터 거듭나게 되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제가 결혼하고 한 5, 6년 정도 되어서 장인 장모님 집을 갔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여러 이야기를 하다가 신앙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장모님은 독실한 불교 신자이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처가댁은 누구 하나 그 외에 장모님 외에는 아무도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안 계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한참 하는 중에 자네는 교회를 다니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교회를 다닙니다. 나는 불교에 다녀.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내가 불교에 가면 예수가 법당 앞에서 보초를 서고 부처님은 법당 안에 계셔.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번 웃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이야기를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됩니까? 오랜 세월 속에서 죄의 특성들이 살아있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 여러 가지 원수를 맺는 것, 이웃과의 불화, 또 교만, 자고, 이러한 것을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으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지는 않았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하기를 바라시는 바를 행할 때 우리는 믿음을 가지게 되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그분께 드리고 그분을 사랑하게 될 때 우리는 믿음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자라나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되며, 이 믿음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결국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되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합니다. 제 나름대로의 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란 자라난 믿음, 즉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근본된 원인은 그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희생시키신 사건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사건은 곧 하나님의 사랑의 동기에서 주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습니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되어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우리의 시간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사랑으로 역사하는 그러한 모든 교우님들이 되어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날을 가장 보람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하모니카를 연주를 하나 하겠습니다. 207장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믿음이 있는지 스스로 생각할 때에 참으로 부끄럽기 짝이 없는 제 마음입니다. 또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우리에게 믿음이란 어떤 것인가를 개괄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하면 더 자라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지를 다시 한번 숙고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늘 십자가 사랑을 저희들이 생각하며 무너진 우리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돌 같은 내 마음 하나님 어루만지셔서 다시 일으켜 세우심을 받는 우리 모두의 심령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주어진 시간 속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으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지구의 역사들이 바뀌어가는 그러한 사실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일에도 친히 관여해 주셔서 속히 이 코로나가 종식됨으로 우리 모두가 마음 놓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